오늘 제가 목사님으로부터 <laughs> 설교 부탁을 받고 어떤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전해야 될지 기도하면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말씀이 기도의 사람 다윗입니다. 지금 참 우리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다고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지만 어려운 시대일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은 어렵다고 하지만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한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실지를 기대하는 그런 기쁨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하는 하나님 사람들만의 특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30장 제가 본문을 7절부터 10절로 말씀을 드렸지만 사무엘상 30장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제가 1절부터 6절까지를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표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부하들과 함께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아말렉 사람이 이미 남부 지역과 시글락을 습격하고 떠난 뒤였다. 그들은 시글락에 침입하여 성에 불을 지르고 그들은 여자를 비롯하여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어린아이나 노인 할 것 없이 사로잡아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끌고 갔다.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성으로 돌아와 보니 성은 불타버렸고 아내들과 아이들이 모두 사로잡혀갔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목 놓아 울었다. 모두들 더 이상 울 힘이 없어 지칠 때까지 울었다. 다윗이 두 아내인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인 아비가일도 사로잡혀갔다. 군인들이 저마다 아들, 딸들을 잃고 마음이 아파서 다윗을 돌로 치자고 말할 정도였으니 다윗은 큰 곤경에 빠졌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이렇게 1절부터 6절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처한 그 상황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시글락이라는 그런 그 성읍은 사무엘상 27장에 가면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다가 그 쫓겨다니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서 다윗이 어떤 생각을 하냐 하면 블레셋 땅, 이스라엘과 적대 국가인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면 사울이 본인을 더 이상 추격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로 하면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합니다. 그래서 망명을 해서 그곳에서 얼마 동안 그곳에 머무르냐 하면 16개월 동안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하면 사울에게 쫓김을 받는 상황이고, 또 두 번째로는 블레셋 왕에게 주시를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본 것처럼 부하들에게까지 불신을 받는 처지에 있는 그런 아주 극한 상황에 놓여 있는 다윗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큰 어려움을 당하면 그 큰 어려움을 통해서 어떤 한 사람을 최선으로 이끌든지 그렇지 않으면 최악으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가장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 가장 최선을 이끌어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들에게 비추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을 돌로 치자고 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사무엘상 보면은 악한 사람들이라고 성경 30장에서는 표현하고 있지만 이 사람들은 환난 당한 자, 또 빚진 자, 그리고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다윗에게로 몰려와서 다윗 밑에서 많은 훈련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다윗을 쫓아서 블레셋 땅으로 갔고 블레셋 땅에서 아기스를 도와서 많은 일들을 했는데 그곳에서 아기스 왕이 시글락이라는 성읍을 600명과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시글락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흘 만에 아기스를 돕고 돌아와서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지금 말씀에 보니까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읍은 다 불탔고 아이들과 또 여자들과 노인들이 다 붙잡혀서 아말렉 군대에 의해서 아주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 버려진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두 가지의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600명의 다윗의 부하들은 어려운 상황을 당하니까 다윗을 지금까지 쫓아서 다윗을 도왔고 다윗의 도움을 받았고 다윗의 훈련을 받은 그런 모든 것들을 잊어버리고 다윗을 돌로 치자고 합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다윗은 어떤 결단을 내리냐 하면 다윗은 어려운 재앙 안에서 최선을 이끌어내는데 그가 찾아간 것은 제사장 아비아달이었습니다. 제사장 아비아달을 찾아가서 아비아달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리고 에봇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 당시 에봇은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에봇을 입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동요되지 않고 다윗이 한 일은 제사장 아비아달을 찾아가서 아비아달에게 조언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들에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내면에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본인이 나아가야 할 힘과 또한 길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말하였다. 어서 나에게 에봇을 가져다 주시오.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 가져오니 다윗이 주님께 문의하였다. 제가 이 강도들을 추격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틀림없이 따라잡고 또 틀림없이 되찾을 것이니 추격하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외부 세계가 온통 다 허물어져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람 아비아달에게 조언을 구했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아말렉 군대들을 쫓아가야 됩니까? 쫓아가면 그 모든 것들을 도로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쫓아가라 그랬어요. 다 도로 찾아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행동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난 다음에 기다리지 않고 내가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묻는 자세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얼마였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추격해라. 그러면 모든 것들을 도로 찾아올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추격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면 600명이 추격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부설 시내라는 곳에 왔는데 200명은 부설 시내를 건널 수 없을 만큼 피곤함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설 시내에다가 200명은 남겨두고 다윗은 400명을 데리고 아말렉 군대를 쫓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쫓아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다윗은 이집트의 한 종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쫓아가라.
내가 분명히 도로 찾을 것이다. 분명하게 말씀해 주셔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쫓아갑니다. 굉장히 바쁜 상황입니다. 빨리 쫓아가서 모든 것들을 도로 찾아와야 되는데 가는 과정 가운데 누구를 만나느냐 하면 이집트의 한 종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어디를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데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그냥 지나쳐 버릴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리 우리의 가는 길들이 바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해야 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다윗과 다윗의 신하들은 아말렉 군대를 쫓아가는 과정에서 만난 한 이집트의 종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들을 데려다가 물을 먹이고 음식을 먹이고 그가 회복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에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많은 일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 어떤 십자가와 같은 어떤 고난이나 고통 같은 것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과 고통을 지나고 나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겪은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더 넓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광야에서 버려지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다윗과 그의 신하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로부터 많은 시간들 동안 광야의 생활을 통해서 버림받았습니다. 쫓김을 당했습니다. 광야에서 도움을 받은 손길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잊어버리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이집트의 한 종이 광야에 버려졌을 때에 자신들의 지난 날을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나치지 않고 그를 도와주고 그가 힘을 얻고 그가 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어려움을 당할 때 간대한 도움을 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는 다윗과 다윗의 신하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이 이집트 종을 통해서 아말렉 군대까지 다다르는데 좋은 안내자가 됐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냥 지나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그래서 쫓아가서 아말렉 군대들을 사로잡고 또 다 빼앗긴 것들을 도로 찾고 하나도 상실함이 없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윗이, 기도의 사람인 다윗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아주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디를 보시냐면 사무엘상 30장 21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하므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하니 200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성경 기자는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그들을 대우하느냐 하면 나의 형제들아 이렇게 대우하고 있어요. 굉장히 대조적이죠. 악한 자들, 불량배들. 그러나 다윗은 형제들이라고 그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말한 것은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다 옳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세상에서 상식적이고 당연한 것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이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겨섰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다는 거예요. 나와 너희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거라는 거예요. 세상의 상식으로는 악한 자들과 불량배들이 말한 것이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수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로 찾은 전리품들을 그들과 나눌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 세상의 상식으로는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관점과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으로는 그것이 해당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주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때로는 우상이 되고 때로는 또 물질이 우리 우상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들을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라는 것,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셨다는 것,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책임져 주셨다는 것, 그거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곳에 처음에 왔을 때는 우리 second generation을 섬기기 위해서 왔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 그런데 그 다음 해부터 하나님께서 나바호의 그 우리 형제와 자매들을 priority가 되어서 섬기게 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Galilee 교회 올 때마다 항상 굉장히 감사하는 게 있어요. 뭐가 감사하냐면 성령께서 하나라는 것을 늘 증명해 주셔요.
우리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 찬양을 부르고 싶었었어요. <laughs> 근데 목사님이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양을 부르셨고, 또 장로님 기도 가운데 이사야서 55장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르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와 다르다. 땅과 하늘의 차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갈릴리교회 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통일성 있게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그 권사님, 집사님들 임직식 할 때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는 통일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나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것들로 채우시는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저는 하나 생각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지나서 돌아와 보니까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지 몰라요. 지금 오는 저희 그 센터에 단기 사역을 위해서 오는 팀들을 보면 나바호 어린이들, 나바호 청소년, 나바호 청년, 또 우리 1세들, 우리 2세 어린이, 2세 청소년, 2세 청년, 또 하프 코리안, 또 베트남, 차이나, 타이완, 멕시코, 이렇게 많은 청소년들, 어린이들이 와서 나바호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심을 만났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내 뜻과 내 생각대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뭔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삶으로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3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그렇게 여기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그 다음 26절에 보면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베델, 남방 라못, 아로엘, 십못, 에스드모아, 라갈, 여라므엘 성읍들에 다 보냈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선사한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나눈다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곳에 나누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죠? 여러분은 사무엘하 2장에 보면 다윗이 후에 헤브론에서 왕으로 즉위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오늘 26절부터 31절에 기록되어 있는 유다 성읍에 있는 장로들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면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만납니다. 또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우리가 계획하지 못한 것까지 더 최선의 것으로, 더 아름다운 것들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올해가 이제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올해를 마무리하고 어떻게 2022년을 여러분 준비하시겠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우리가 삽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세우십니다. 기도하면 여러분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기도하면 여러분의 교회를 책임져 주시고, 기도하면 여러분의 장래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기간을 통해서 올 한 해를 기도로 마무리하고 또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새해를 기도로 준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는 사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심 앞에 순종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만났고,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